보세요. 이백이십이 번.
그건 여기 안 쓰이는 것 같은데 뭔가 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문제 다섯 개 남았어요.
자, 보세요. 아니, 주원이가 아니지 이거. 혜윤이. 혜원아 봐봐. 문제가 딱 보니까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지.
네.
일단 사 차 나오면 보기 이 차식 의심해봐야 되는데 얘는 아니겠지. 삼 차까지 나왔으니까. 보기 이 차식은 사 차, 이 차 상수라 그랬어?
네.
그럼 얘는 그냥 고차 인수분해야. 고차, 고차식에 대한 인수분해. 고차식에 대한 인수분해는 우리 뭘 접근해야 돼요?
인수정리.
그렇지, 인수정리로 접근해야 돼. 인수정리라는 게 뭐였어? 얘 인수 찾는 거잖아. 어떤 인수? 일 차식 인수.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자, 얘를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볼게요. 설명을. 선생님 잠깐, 여기 잠깐 보세요. 사 차식이 있는데요. 사 차식은요, 얘 곱하기 얘라고 만약에 가정해 봤을 때 얘가 일 차식이라면 얘는 당연히 몇 차식이 나와야 돼요?
음,
당연히 삼 차식이 나와야 돼요. 맞죠?
네.
그리고 얘가 일 차식, 일 차식, 일 차식, 일 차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차식, 이 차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인수정리를 이용한다라는 건 x 대신에 얼마를? 알파를 넣는 거잖아. x 대신에 알파를 갖다 넣었을 때 영이 나오는 값을 찾는 것이고, 이해갑니까?
네.
인수정리 x 대신에 적당한 수를 넣어서 어떻게? 적당한 수라는 것은 알파라고 지칭한 거예요.
음, 마이너스
알파를 넣었을 때 영이 나오는 값을 나오는 거니까 얘는 뭐야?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라고 우리가 해석하는 거였잖아.
네.
근데 x 마이너스 알파는 몇 차식이야?
일,
일 차식인 거야. 그러니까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푼다라는 것은 사 차식의 무슨 인수정리를 이용한다는 건 몇 차식 인수를 찾겠다?
삼 차.
아니지요.
아, 일 차.
<laughs> 일 차식 인수를 찾겠다라는 것이죠. 그럼 나머지가 몇 차식이야? 삼 차식이지? 그러면 그 나머지 또한, 나머지라고 표현하면 안, 아, 그런가요? 몫이 삼 차식이니까 이 삼 차식 또한 고차 방정식이지. 아니, 고차 방정식도 아니지. 고차식이지. 이 고차식의 인수분해 어떻게 접근했어?
네.
인수정리로 접근했잖아. 그러니까 또 인수정리를 하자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조립제법을 두 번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인수정리를 두 번 쓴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무슨 말인지 이해가? 인수정리를 두 번 해야 되니까 조립제법을 두 번 하는 거야. 그 인수정리 두 번 한다라는 느낌이 먼저 와야 돼. 느낌이라고 말해서 자꾸 그런 거야. 문제 한번 풀어보자.
네.
볼게요.
네.
자, 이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세제곱 플-, 마이너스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칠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것이 인수가 아닌 것. 한마디로 무슨 뜻이야? 인수이다, 인수 아니다, 인수분해 하시오. 맞죠? 맞죠? 그쵸? 자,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이거야. 근데 고차식의 인수분해니까 뭘 이용하자? 인수정리. 그쵸? 그럼 x값 대신에 어떻게 해야 돼요? 적당한 값을 넣는 거죠. 우리 적당한 값 뭐부터 넣을 거예요? 선생님, 적당한 값이라는 거는 최고차항의 약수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약수의 계수, 거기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한 거를 넣으라고 했었어요.
에프엠대로 배워서 공부를 잘 했는데 십 년 뒤에 대학 가세요. 그렇게 할 거면 일단 느낌으로다가 뭐부터 넣어라?
일.
일. 근데 일을 넣기 전에 그렇지.
너무 커요.
x에 아, 너무 크가 아니야. x에다가 일을 넣는다라는 느낌은 모든 계수들의 합이죠. 기억나요?
네.
x에다 일을 넣는다는 건 모든 계수들의 합이었잖아.
예.
맞아요? 그럼 보세요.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칠, 마이너스 육 더하면 왠지 느낌이 뭐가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둘이 더하면 십구지. 얘랑 더하면 어떻게 해?
나와요.
십삼에 십구지? 마이너스 십구 나오겠지? 맞아 안 맞아?
네, 나와요.
어, 그래서 일을 넣으면 영이 나올 것이다. 실제로 넣으면 어떻게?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여덟 플러스 열일곱 마이너스 육. 음수끼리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구. 그 다음 양수끼리 더하면 플러스 십구. 둘 더하면 어떻게? 제로 나오겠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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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에프엑스가 얼마 나온다고요? 에프엑스가 영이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
그러면 이거를 또 해석해보면 이 새끼, 아니 이 새끼라면 그렇죠. 얘는 뭔 인수로 갖고 있다.
X 마이너스 일.
어떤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을 것이다. 우리 이렇게 찾아볼 수 있다라는 거지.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그럼 뒤에 오는 건 몇 차식 해야 돼? 뒤에 오는 건 몇 차식 해야 돼?
삼 차.
그렇지, 삼 차식이어야죠. 삼 차식. 무슨 말인지 혜훈아 이해 갔어?
네.
너무 빨라?
아니요?
어, 요 정도 따라오면 아주 좋은 거고요. 그럼 보세요. 그러면 요거 나머지 정리 항등식의 검산식으로 계산, 생각을 잠깐 해보면, 아! 에프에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지. 맞아 안 맞아? 그 나머지가 빵이지. 어머, 이건 무슨 뜻이야? 사 차식을 일 차식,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찾으라는 얘기잖아. 나머지는 어차피 제로니까. 맞아요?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찾는 온 우주상에서 가장 빠른 방법, 조립제법이지.
이렇게. 응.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쓰자라는 거야. 조립제법을 쓰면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가 되겠죠. 이해가? 이해가 가?
아니, 가요 좀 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자, 조립제법이에요. 알겠어요? 조립제법 나눴어요. 거꾸로니까 얘 빼 더해. 더하는 거에서 잊지 마세요.
더해요.
얘가 영이 되는 값 일을 갖다 놓고 얘를 그대로 내놓으면 이죠.
일.
빨리 한번 가볼까요?
이. 이.
곱하면 얼마? 이.
이.
더하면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일,
그 다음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일. 아우, 나보다 더 빨라. 아우, 훌륭해. 그 다음 얼마야? 육. 그 다음 어떻게?
육, 육, 영.
육. 그 다음 얼마? 영인데 어머 세상에 여기 영 안 나오면 어떡해?
네?
나머지 영 안 나오면 어떡해?
다시 해요.
뒤에 나머지가 영이 있다는 얘기, 나, 뭐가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가 아니지?
네.
이 말 이해가?
네. 네, 네, 네.
그럼 잘못됐다는 얘기지.
네.
무조건 영 나와야 돼, 여기는.
참.
그쵸? 그럼 여기에 뭐 들어갈까? 생각해봐요.
이, 어, 삼 차 나왔네요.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튀어나올 건데 봐. 삼 차로 끝났으니까 쌤쌤! 인수분해 다 됐네요. 라고 말하면 돼, 안 돼?
안
안 돼요. 왜? 이것 또한 고차식이니까 얘도 뭐가 될 수 있다?
음.
인수분해가 될 수도 있겠죠. 맞아?
네.
얘가 고차식이니까 인수분해해야지. 인수분해는 약분과 같으니까 더 이상 안 될 때까지 해보라고 했잖아.
무조건 돼요?
그렇지는 않겠지만 거의 돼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 그래요?
삼 차식으로 띡 주고 얘가 답이다 라고 주는 선생님들은 거의 없어요. 알겠어요? 그 이 차식 이상이 나오게 되면 의심은 일단 해봐. 이 차는 안 될 수도 있어요. 더 이상. 삼 차는 거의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사 차는 두말할 것도 없고.
네.
이해갑니까?
네.
어 그러면 얘를 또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해야 되겠지. 고차식이니까.
네.
그러려면 인수정리를 이용한다는 건 뭘 쓰겠다? 적당한 수를 넣어서.
조립제법.
그렇지. 적당한 수를 넣어서 몇 차식부터 찾겠다?
일 차식부터 찾겠다.
일 차식부터 찾겠다라는 거니까 얘를 다시 한번 어떻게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일 차식을 찾고. 맞아요?
네.
그러면 일 차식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몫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차.
몫을 찾으려면 또 조립제법을 써야 되지.
네네네네.
그러니까 조립제법 두 번 쓰라는 얘기야.
아, 그만요.
이해갑니까?
네.
그럼 얘가 적당한 수를 또 한번 넣어봐야 되겠지. 한번 넣어볼까?
네.
일 한번 넣으면 어떻게 될까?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육이니까 어머 세상에. 양수끼리 더하면 팔이고 음수끼리 더하면 마이너스 십사니까 안 나오겠지.
네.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까? 일 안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삼 넣는 그런 찐따는 없죠.
네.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일부터 이렇게 차례차례 넣어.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것이고요. 맞아요? 깔끔하게 좀 지우고 갈까?
어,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넣으면 플러스 십일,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 육. 맞냐? 나 지금 제대로 한 거?
안 돼요, 이 돼요, 이.
안 되네. 이런. 이 되냐? 아, 이런 또 잔인한 문제를 받나. 이 한 번 더 보지 뭐. 이 넣으면 어떻게?
잔인한 문제.
팔, 삼, 팔, 이, 십육이네요. 맞아요? 이 넣으면 그 다음 사, 삼, 마이너스 열둘.
네.
맞아요?
네.
그 다음 이 넣으면 마이너스 스물둘 플러스 육이니까 양수끼리 더하면 얼마야? 나 뭐 잘못하고 있냐 지금? 이도 안 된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십육 아니에요?
마이너스 이 넣어봐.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아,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돼요. 잘못 말했어요.
마이너스 이를 넣어봐야 되겠네. 아니야 아니야 이게 근데 이게 얘들아 이게 아주 현실적으로 리얼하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안 될 수도 있고요. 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이도 안 될 수도 있고 삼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점점 이렇게 안 될 수도 있는데 근데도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나중에 어려운 문제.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요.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는요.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까지도 나와요. 플러스 마이너스.
아, 맞아요. 그때 말하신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삼분의 일까지도 넣어봤는데 안 나와. 그래도 안 나와. 그러면 찢어버려요. 그때 찢어버려. 그럼 포기해. 왜? 그건 더 복잡하다는 건 시험 그렇게 안 나와. 그렇게 걱정하지 마요.
진짜
마이너스 이 한번 넣어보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어떻게? 마이너스 열여섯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십이 될 거고 플러스 이십이 되나요? 여기 플러스 육 나오니까 인제서야 나오네요. 얼마? 제로 이렇게 나오겠죠.
인제 예.
됐어요? 어, 그러면 얘는 뭘로 인수분해 된다? x 마이너스 플러스 이죠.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 되면서 여기는 뭐가 나올까? 이제 몫을 찾아야 되겠지.
네.
뭔지 알겠어요? 그럼 다시 한번 어떻게 하자?
네.
조립제법을 쓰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다 다시 써서 할까? 그럴 필요 없죠. 얘 계수 쓴 거 바로 여기 있지. 그래서 조립제법 재탕이라는 얘기야.
네. 네.
재활용 다시 한번 하도록 합시다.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사, 세타, 삼.
얘가 인수를 갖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를 써주면 얘는 이 되는 거고 뭐 마이너스 차, 차 이렇게 나오고 어떻게? 플러스 십사 나오나요? 얘는 얼마야? 삼 마이너스 육 나오고 여기는 어떻게? 제로 나오게 되겠죠. 그럼 얘가 뭐 들어가면 돼요? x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삼 나오겠죠. 이해 갑니까? 그럼 여기서 또 멈췄다고 그러면 하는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네. 어, 될 것
안 돼요.
안 되죠. 이것도 왠지 될 것 같지?
같아요.
될 것 같으면 끝까지 하셔야지.
네.
그럼 어떻게 돼? 일, 이, 삼, 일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되네요. 맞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삼하고요. 어머 세상에. x 마이너스 삼하고 어떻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복잡하게 지금 저, 지면이 모자라갖고 이거 하느라고 지금 그랬는데, 그럼 최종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해요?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어때?
최종적으로.
얘를 갖다 얘는 얘는 얘를 인수로 갖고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인수로 갖고 있는 거니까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고요. 얘가 영이 되는 값, x가 영이 되는 값, 일 차식이 영이 되는 값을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얘도 인수로 갖고 있고요. 그래서 나머지가 예, 몫이 지금 이거 나왔는데 얘 또한 어떻게? x 마이너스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사 차식이 이거라는 얘기죠. 이해 갑니까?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네요.